안녕하세요. 돈을 부르는 TV 최하길주입니다. 오늘 뭐 주식은 상당히 빵빵하게 잘 나가니까 주식은 내버려두고 엘에이치공사에서 분양하는 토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엘에이치공사에서 엘에이치공사의 이 토지를 잘 잡으면 부자 되는 길이 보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거기에는 중심 상업지가 있고 건생 부지가 있고 그리고 주차장 부지가 있고 또한 상가 주택 부지가 있고 또 다가구 주택 부지가 있고 또 전용 주거지 부지가 있고 뭐 각종 여러 가지 엘에이치공사가 있습니다. 특히 서울 수도권에서 삼기 신도시가 앞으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요. 좋은 땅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지방에서는 그 준신도시급으로 또 떠오르는 그런 지역이라든지 하여튼 엘에이치공사에서 그 토지를 조성해 가지고 아파트를 대량을 진다든지 분양을 한다든지 그러면은 그 또 좋은 토지가 많이 나옵니다. 그걸 가지고 분양을 받아가지고 크게 성공한 사람들이 저 주변에 너무 많기 때문에 솔직히 돌아보면은 아마 급성장과 땅으로 수-, 큰 부자 된 사람들 대부분 엘에이치공사에서 분양하는 토지, 건생부지라든지 이런 걸 잡아가지고 일약 돈 몇억 가지고 있던 재산을 가지고 단 십 년 안쪽에 몇백억 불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도 이 관심을 좀 가져야 되고, 또 돈이나 없는데 무슨 놈 그런 상업지라든지 건, 건생 부지를 잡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 다, <clears throat> 다가구 주택이라든지 상가주택 같은 경우는 또 아니면 건생부지 이런 거는 자기 돈 한 이, 삼억 정도만 가지고도 건물을 잡을, 건물 부지를 잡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그런 걸 한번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한번 여러분들께 전해드릴까 합니다. 주식은 일단은 상당히 그 장이 지금 알게 모르게 서서히 그런 대로 괜찮은 장이 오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겠지만 장이 오고 있기 때문에요. 아마 이렇게 장이 온다면 제가 그 코스모 신소재를 보면서 줄곧 얘기했지 않습니까? 제일 먼저 테이프를 끊을 거라고. 그리고 역사적인 신고가를 뚫고 그냥 스타가 될 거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저께 보시다시피 그야말로 폭등을 하는 거 봤을 겁니다. 시-, 코스모 신소재요. 드디어 역사적인 신고가를 뚫고 제일 먼저 다 날아가기 시작했죠. 이렇게 보면은요, 얼마 전에 고점 치고 보통 뭐 어떤 건 한 오십 퍼센트대 이렇게 빠졌는데 그 되돌림 현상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렇다면 코스모 어, 신소재가 날아갔다. 코스모 신소재의 그 의미는 코스모화학입니다. 코스모화학. 카-, 코스모화학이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빠져가 있는 게 보통 보니까 한 마이너스 한 삼십구 퍼센트 지금 현재 빠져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모화학을 갖다가 얼마 전에도 두 번 얘기를 드렸지만도 지금도 여전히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이다. 만일 전 가격을 되돌리면 놓는다면은 삼십구 퍼센트는 이게 올라가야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렇다면 상당히 먹을 것이 있겠다. 그리고 또 어, 저 늘 얘기했던 세로닉스 또한 한 삼십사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전 고점에 비해 가지고 올라갈 여력이 많고, 자, 그 다음에 코스모 그 신소재 다음으로 제가, 어, 신, 역사적인 신고가를 뚫을 놈이 어, 누구냐 이렇게 보니까요. 저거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나노 신소재, 나노 신소재도 가능성이 있고요. 삼화 알루미늄 알루미늄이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화 알루미늄. 그래서 여러분들도 삼화 알루미늄을 유심히 한번 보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코스모, 코, 포스코 엠텍 이것도 역시 여전히 괜찮습니다. 여전히 괜찮고요. 자, 주식은 뭐 이 정도 그저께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넘어가고 이제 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중심 상업지구는 뭡니까? 신도시가 개발되면 최중심지에 입지 제일 좋은 자리에 돈을 많이 받아먹기 위해서 건폐율과 용적률을 잔뜩 올려가지고 엘에이치공사에서 거기서 돈을 왕창 뽑아 먹습니다. 그런데 중심 상업지구는 보통 보면은 약 한 적은 거에 한 제일 작은 평수가 한 삼백 평, 그렇지 않으면 한 팔백 평, 그러니까 어, 평수가 한 삼백 평에서 약 팔백 평 정도를 땅을 잘라가지고요. 중심 상업지로요. 잘라가지고 지역에 따라서 물론 다른데 보통 보면은 평당 천오백에서 한 사천만 원대 정도 분양을 합니다. 근데 전부 다 입찰제이기 때문에 내정가, 내정가를 갖다가 천오백만 원 내정을 해놔도 이제 입찰 보면 어떤 사람은 입지에 따라서 엄청나게 많이 쓰였는 놈이 땅을 가져가기 때문에요. 평당이, 평당 따져보면 사, 오천만 원 평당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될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약 한 오백 평짜리를 잡, 잡는다 이러면은 이천만 원 따내면은 백억이죠. 근데 이게 이제 상업 중심 상업지를 잡는 사람들은 대부분 건설회사를 가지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개인은 한 두 사람 내지 세 사람이 어울려 가지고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생부지, 중심 상업지에서 조금 벗어나 가지고 약간 외곽에 오 층에서 한 팔 층 정도 질 수 있는 작은 땅들이 건-, 건생부지거든요. 근린생활시설 부지인데, 거기에 이제 보면은 땅 평수는 뭐 건생부지는 보면은 주종 한 백오십 평에서 한 사오, 오백 평까지 건생부지가 있습니다. 주종 보면 한 이백오십 평, 삼백 평 미만인데, 건생부지는 <clears throat> 땅도 약간 적을 뿐더러 건폐율 용적률이 적기 때문에요. 상업지에 비, 비해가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 한 팔백만 원, 뭐 한 이천만 원 안쪽. 이게 이제 입찰 봐서 이천만 원 안쪽이죠. 이게 한 천만 원 조금 넘는다 어떤 데 보면요. 이 지역에 따라서 물론 서울에는 뭐 상당히 비쌉니다. 비싼데, 어, 경기권에서는 주종 보니까 한 천만 원, 천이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이렇게 건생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뭐 그렇게 돈을 많이 가지고 안 해도 충분히 덤빌 수 있습니다. 예, 이걸 두 사람, 세 사람을 어울려 가지고 따내 가지고, 어, 일 층, 이 층을 분양해 가지고 거진 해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큰, 자기 돈 얼마 안 들어가지고도 이 건생부지를 따내 가지고 큰 부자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이게. 음. 그 다음에 그, 그 건생부지 다음에 이 주차장 용지가 또 있습니다. 주, 주차장 부지. 주차장 부지는 상업지구에도 있고 또 주택지 주변에도 주차장 용지가 있는데, 주차장 용지는 전반적으로 좀 가격이 저렴합니다. 왜냐면은 지역에 따라, 지역 조례에 따라서 달라, 다른데 보통 건생을 한 이십 퍼센트 내지 사십 퍼센트 정도 집어넣고 그 나머지는 주차장으로 전부 다 뽑아야 된다. 조례가 딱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건물 자체를 고급으로 지, 짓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요. 이게 땅값이 저렴하고 건물값도 저렴하기 때문에 주차장 부지가 상당히 전에는 매력적이었는데, 지금은 주차장 부지가 상가 그 건생을 팔아먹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조금 매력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가격은 보면은 보통 뭐 한 칠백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주차장 부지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상가주택 부지. 상가주택 부지는 약 한 칠십오 평에서 한 백이십 평까지 지금 보통 있습니다. 그 다 보면은 한 팔십 평에서 한 백 평 그 사이에 주종 있다 보면 됩니다. 경기도권에서는 이 주종 뭐 엊그제까지도 계속 좀 나오고 엘에이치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런데, 경기도권에서는 보통 한 칠백오십만 원에서 한 천만 원 그 정도 하고, 서울 저 강동하고 또 심지어 그, 어, 다산 쪽에 저, 저 뭐 다산 가기 전에 어디야? 그쪽에만 하더라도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이렇게 상가주택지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일 층에는 이제 상가를 놓고 이 층, 삼 층을 세를 놓고 사 층을 지을 수 있으니까요. 그 사 층에 이제 주인 세대가 사는 걸로. 다섯 가구 정도 집어해 가지고 이렇게 사는데, 상당히 전에는 이게 아파트 조그마한 거 하나 팔아가지고 건물주가 되는 방법이 이 지름길이 바로 상가주택이었는데, 지금은 일 층에 세가 잘 안 빠지고 또한 이 층, 삼 층 전세나 월세가 빵빵하게 녹았던 게 지금 전세값이 떨어져 가지고 좀 매력이 많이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상가주택을 찾는 수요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게 상가주택 중에서도 아주 입지가 좋은 거는 이주자 택지라고 해가지고 그 지역에 원래 개발되기 전에 그 지역에 살던 사람한테 택지 분양권을 딱지를 줘놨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택지가 개발되고 난 다음에 아주 제일 좋은 자리 상가주택 부지를 갖다가 우선권을 그 사람들한테 딱 줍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 지명하면은 이주자들한테 지명하면 그 추천제를 해가지고 다 가져가지고 그게 이제 이주자 택지인데, 이주자 택지는 입지가 제일 좋다. 그래서 프리미엄이 많이 붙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이주택지, 근데 상가주택지 안에 이주자 택지도 있다. 음, 그러면 이주자 택지는 대부분 피가 많이 붙어 있다. 그런데 피가 많이 붙은 대신으로 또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이 피를 뒷거래를 많이 하기 때문에 단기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현금을 줘야 된다. 좀 그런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수모가 있습니다. 이주택지는. 그 다음에 다가구 주택자가 있습니다. 이거, 저 상가주택지는 이제 용적률이 높기 때문에 사 층을 질 수 있는데 다가구 주택은 삼 층으로 짓습니다. 일, 이, 삼 층 자, 자, 전체가 주택으로 집은, 질, 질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한 삼 층에 주인이 살고 아니면 일 층에 살고 두 개 층은 세를 넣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다가구 주택이 종전에 상당히 인기가 좋았습니다. 근데 경쟁도 치열했고. 근데 이제 이 상가주택지 이거는 입찰을 봐가지고 따내야 되고요. 다가구 주택은 추첨제입니다. 추첨제. 그리고 다가구 주택이 상당히 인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용주거지라고 있는데, 전용주거지는 주인 세대 혼자 일, 이 층을, 일 층이나 이 층을 지어가지고 사는 건데 두 가구 내지 세 가구까지 줍니다. 그래서 한 이 층 지가지고 이 층은 세를 넣고 일 층이, 일 층, 일 층은 주인이 살고, 그게 전용주거지인데 요거는 이제 심지 뽑기죠. 그 추천제니까요. 그러니까 다가구주택하고 전용주거지는 추천제로 그냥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나머지는 전체가 입찰제로 간다. 그리고 내정가를 정해놓고 많이 써낸 사람이 좋은 걸 가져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런 걸 잘 외워놔시면은 또 본인이 살고 있는 그 주변에 택지가 개발된다든지 아니면 땅을 가, 갖고 싶은 건물을 하나 나는 세워봐야 되겠다. 건물 내가 지어가지고 일 층에 내가 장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사 층에 살고 세를 받아가지고 노후 대비용으로 쓴다든지 그런 <clears throat> 그걸 계획하시는 분이라면 아파트를 나중에 팔고 이쪽에다가 수익형 부동산이죠. 수익형 부동산을 가고 갈 의향이 있다면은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가지고 계획을 잡아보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